대표님을 모시고 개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청바지 입고 왔어요. 지난번에 법원 앞에서 희한한 옷 입고 왔더니 어떤 우리 애국시민이 그 꼰대같이 그러지 말고 청바지 좀 입고 다니라 그래서 오늘 청바지 입고 왔습니다. 괜찮죠? 여러분, 어제 아마 재판 결과를 보고 많은 거의 아마 5천만 국민이 분노를 느끼고 소위 삼라만사 산천초목의 분노를 느끼고 치를 떨었을 거예요. 맞죠? 이건 완전히 한마디로 문재인이가 정치 보복에, 잔인한 정치 보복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죽이기 위한 하나의 사기 재판이라고 그러는데 맞습니까? 여러분, 공천 무슨 개입을 해서 공직자선거법 2년 무슨 미친놈 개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게 재판이야? 재판이야, 재판. 문재인 재판이요. 아니, 대통령도 정치인이고 대통령도 새누리당 당원이야. 새누리당 누가 만들었어? 박근혜 대통령이 만들었잖아요. 아니, 이명박이가 완전히 죽신 거를 비상대책위원장 만들어가지고 새누리당으로 당명을 바꿔서 국회의원을 엄청나게 만들고 새누리당 당으로 당선됐잖아요, 대통령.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당, 자기가 키웠던 당, 그래 공천을 여론조사에서 어느 놈이 여론조사 좋은가? 에? 친박이 비박이 좋은가? 알아볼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게 소위 말하는 정당의 활동이에요. 정당 활동은 헌법에 보장돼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정당 활동이 보장된 범위 내에서 여론조사를 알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당대표는 하는데 왜 대통령이 못해? 이게 지금 어제 재판한 판사가 저 판사 놈이 아니에요, 저거는. 저거는 사기꾼이야. 날라리야, 날라리. 정당의 정답법도 모르는 놈이야. 에? 물론 문재인이가 시킨 거겠지만은, 에? 세상에 그런 법이 있어요. 2년이 뭐예요, 2년. 아, 그러면은, 자, 노무현이가 몇 년 전에 민주당 공천 작업 때문에 민주당 당이 깨져가지고 열린우리당 만든 거 아세요? 에? 열린우리당 특공당 민주당 깨졌잖아요. 그러면 노무현은 거기에 비하면 우리 박근혜가 지금 열린우리당 2년이면 노무현이 얼마냐? 사형! 사형감이야. 그리고 이명박이가 대통령 되자마자 지가 희생자예요. 신방 28명 국정 학살한 사람 아니 이명박. 그럼 박근혜 비해서 어때요? 무기징역 이명박. 그럼 문재인이 어땠냐? 지난번 20대 선거 때 공천 작업 안 방해 안 했어요? 누가 안 했다고 해요? 안 했다면 개가 웃어. 네? 문재인 뭐야? 징역 10년! 이런 미친놈들이 같습니다. 네? 도대체 세계 역사상에 정당 공천 가지고 재판에 나온 대한민국의 그것도 문재인 독재 정권에 유일하게 딱 한 번이 창피해서 이 외국의 선진국가 언론들이 볼 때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여러분, 또 한 가지 또 어제 판사가 또 엄청난 범죄 행위를 저질렀어요. 왜? 공직선거법은 선거 투표일부터 끝나는 6개월 동안은 그 전에 입건자도 다 처벌받아요. 그러나 6개월이 지나면 뭐가 돼요? 공소가 무효돼요. 무효돼요. 아니, 지금 국회의원 선거 끝난 지 얼마 됐어요? 2년이 넘었잖아요. 그리고 어제 그 판사는 정당법도 모르고 공직선거법도 모르고 개! 뭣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알면서도 청와대와 판사와 검사가 짜고신 고시지만 이거는 박근혜를 죽인 악랄한 만화 재판이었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어제 특갈비? 특갈비? 아니, 떡갈비? 문재인이가 먹으면 떡갈비일 거예요. 예? 떡갈비. 떡갈비 막 요리해서 먹잖아요. 예? 우리 박근혜대통령 특갈비. 안기부의 안기부 국정원법에 보면은 대통령이 쓸 수 있는 돈이 약 몇천억 정도가 국가정보원에서 예산을 짜고 거기다 숨겨놓고 쓰는 거예요. 그게 국정법이 있어요. 아시죠?
박근혜대통령 요구했다고? 미친 치간들이라고. 그러면 지금 저 문재인이가 지금 쓰고 있는 돈은 문재인이 요구한 거 아니고 갖다 상납한 거야? 에? 문재인은 내가 봐도 지금 저 대북 관계 때문에 정상회담 때문에 아마 몰라도 몰라도 아마 돈 다 바닥이 났을걸? 몇천억 중에. 자, 현성은 올 때 돈 썼지. 김여정 올 때 돈 썼지. 또 김영철 올 때 돈 쓰지. 또 누구야? 그럼 저 청와대 비서실장 누구지? 그럼 이름. 아, 이름 부르지 마세요. 재수없어. 그러면 또 레바논 갈 때 머니투데이 뭐라고 그랬어요? 임종석이가 간 거는 아마도 평창 올림픽 참가를 위해서 대북 성공을 위해서 갔을 거는 의혹을 제기한다. 이렇게 신문이 났어요. 맞죠? 그 돈이 얼마겠어요? 자, 김정은이, 김정일, 김대중 노무현한테 받아먹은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약 10조 가까워요. 8조 얼마예요? 그러면 김정은이가 단 1조도 안 받고 평창 올림픽 참가하겠어요? 그 1조는 어디서 나오는 돈인지 아세요? 그게 국정에서 나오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공개를 못하겠다는 거야. 이 미친놈들이 사형받을까봐. 박근혜대통령 34월 만에 그걸 국고 손실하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그래도 공개니까 대통령이라 불러야지. 문재인 씨가 국정원에 갔다 온 돈은 몇백억이 될지 몇천억이 될지 이거는 여기만 6년이잖아요. 문재인은 뭐냐? 100년이야, 100년! 100년이야! 너 문재인이 내년에 고꾸라진다고 그러니까 내년에 제끼나고 난 다음에 너 고등저 지방법원 406조 법정에 한번 설 날이 있을 거야. 넌 100년! 여러분, 이게 바로 산천 초목이 치가 떨리는 문재인의 정치 보복이에요. 정치 보복이에요. 여러분, 이 정치 보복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어요. 저는 지금 박근혜대통령 뭐 32년 걱정 안 해. 남아공의 만델라 27년 나오고도 대통령 고를 태어났어요. 맞죠? 우리 박근혜 나오면은 제2의 만델라 뭐냐? 다시 대한민국 대통령 될 것이고, 다시 자유민주를 잘 것이고, 그리고 북진 통일을 이룰 우리 박근혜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건강이 안 좋아요. 제가 그 담당 변호사하고 통화를 해봤는데 이 요추부 허리 그래서 아주 엄청 아프대요 지금. 제대로 누워있지도 못했는데 빨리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건강을 회복하는 의미에서 박근혜 한번 세 번 여쭤보세요. 박근혜 대통령 건강을 위하여! 박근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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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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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까 어떤 거 보다 보니까 어느 여성분은 막 울더라고. 박근혜 대통령 지금 영상 38도가 7도인데 저 안에 지금 찜질방이죠. 예? 대통령 지난 사람이라고 해서 웃통 벗을 수도 없고 저 아마 좀 아마 굉장히 지금 속탈 거예요. 병들 거예요. 예, 그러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힘내면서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 그럼 늘 하던 거 있죠? 죄없는 박근혜를 석방하라! 석방하라! 살인마 문재인은 퇴진하라! 박근혜 대통령 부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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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건강하십시오 그러세요. 박근혜 대통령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엄마.
네, 감사합니다.